the communist s declared atheism the official state religion one man dared to speak out against it t i v c o r m u n i s m u l i-a transformat pe f r a ț i n o ș i n martiri ajunge ajunge isus a fost bat jocuri de cei care îl sprijjeau mirand 그의 이름은 바로 윈브란트 바로 공산주의 시대 공산주의 국가에서 하나님을 말하는 그 사람입니다 그는 공산주의 국가에서 예수님을 말하다 무려 14년이나 그 감옥에 갇혀서 생활하게 됩니다. 바로 이 공산주의 국가에서 예수님을 전하다 14년 동안 감옥에 갇힌 리차드 빈브란트에 대한 영화. 그리스도를 위한 고난이었습니다. 이 영화를 보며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무차별한 고난을 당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무신론이 판치는 공산주의 국가에서 예수님을 전하는 글을 보며 우리의 신앙을 되돌아보게 되는 계기가 된것 같습니다.